자, 먼저 구 번 문제 봐볼게. 이번에 시험 범위 있는 거 딱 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섬 A하고 B하고 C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 P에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나? 가두리 양식장을 만들었어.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이 킬로미터고 이 각이 지금 사십 도야. 그 다음에 각 에이비씨 이 각은 백십 도고 점 A 지점에서 점 P 지점까지의 점 A에서 지점 P까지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이걸 구하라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thinking을 어떻게 해야 되나? 자, 해봐. 일단은 이 생각을 먼저 하고 있어야 돼. 요렇게가 지금 둔각삼각형이지, 리오나. 오케이? 근데 이 점 P가 세 꼭지점으로부터 거리가 똑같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이 점 P는 뭐가 되냐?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야. 둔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이죠. 선생님 이해갑니까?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 이 둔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외접원의 이걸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러면은 외접원의 길이를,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얘는 사인 법칙하고 관련이 있겠네. 선생님 이해가요? 네? 그럼 여기 봐봐. 요렇게 삼각형 에이비씨를 봤어. 자, 그럼 여기가 변의 길이가 주어져지 십이라고. 이 각도를 구해야 되겠죠. 대각. 여기가 사십이고 여기가 백십이니까 백오십에 여기가 삼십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인 삼십 도분의 십이가 이알하고 똑같아, 이 소리지. 보입니까? 그지? 그럼 이거 풀어주면 돼. 얘는 이십사가 이알이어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뭐가 되냐? 십이. 십이 킬로미터.
이해가요? 이거는 외접, 이게 외심인 걸 보는 게 중요한 거야. 지점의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똑같다는 게 외심이니까. 이해가요? 아무튼 외접원의 삼각형에 외접원이 나오면 무조건 사인 법칙 꼭 기억해야 돼. 알겠어? 음. 진짜로 이해가? 이해 안 가는데 대충 막 이해 갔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예? 십 번 봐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 루트 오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 오이의 한 점 P에 대하여, 이게 지름, 지름이야. 이게 지름이면 여기가 직각이겠죠. 오케이? 에이피의 길이가 사래. 각 피에이비의 각의 크기가 세타로 할 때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십 번 문제는 이거는 뭐 아니다. 자, 해봐봐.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요 길이는 반지름으로 똑같겠죠. 이해가? 여기가 세타면 어떻게 되냐? 요렇게 보면 여기 봐봐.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세타지. 여기가 뭐가 되냐? 외각이니까 이 세타가 된다 이 소리죠. 세타에다가 세타를 더한 거. 요렇게 보는데 여기로 요렇게가 외각이니까 세타하고 세타를 더한 여기가 이 세타가 된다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 가냐? 진짜로 이해 갔어? 그럼 여기 봐봐. 자, 잘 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지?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자, 이 길이를 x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고라고라 피타고라 때리면 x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이 루트 오의 제곱이지. 그럼 x제곱 더하기 십육이 이십이니까 x제곱은 넘어가면 사에서 x는 이네. 이 길이가 이란 말이야 지금. 이해가? 그러면 리오나 여기 봐봐. 우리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해야 돼. 그럼 이 삼각형을 봐보자. 요렇게 데리고 오면 여기가 이 세타라고 하면 이 길이는 반지름이잖아. 여기가 지름이 이 루트 오잖아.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 루트 오, 루트 오겠네. 여기가 이고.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은 여기서 어떻게 구해야 돼? 코사인 법칙 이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 더하기 루트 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의 코사인 이 세타. 이해 갑니까? 그지? 그러면 사, 오 더하기 오, 십, 마이너스 얘는 십 코사인 이 세타죠. 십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가 십에서 사를 빼면 육이니까 코사인 이 세타는 십분의 육이네. 삼이고 오네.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이 뭐가 되냐? 오분의 삼.
진짜로 됐어? 진심이야? 지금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은 다 외우고 있지? 확실해? 확실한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지 않지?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여기 삼각형의 육요소가 있지? 예? 삼각형 육요소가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있어. 그럼 아무튼 간에 사인 법칙은 뭐라고? 외접원이 이렇게 있으면 사인 법칙 외접원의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 뭐라고? 사인 A의 A분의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뭐하고 똑같다? 이알하고 똑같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걸 이렇게 넣어서 계산하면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A 대 B 대 C하고 똑같다는 사실, 이것도 꼭 알아야 돼. 알겠어? 그 다음 여기서 사인 법칙에서 꼭 알아야 할 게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두 변하고 그 끼인가, 얘가 넓이라는 거. 오케이? 코사인 법칙은 어떻게 쓰냐? 여기 봐봐. 자, 봐봐. A를 기준으로 하면 얘랑 두 아가 끼인가, A의 제곱은 뭐라고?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비씨의 코사인 A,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봐봐. 만약에 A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이걸 알고 이걸 알면 어떻게 되냐? B의 제곱은 뭐라고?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씨의 코사인 B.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진짜로 이해 갔어? 이거 꼭 외워야 돼. 알겠냐? 예? 이거 안 해. 그러니까 이거 이대로 한 거잖아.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 알았고, 여기 루트 오, 루트 오인지 알았지? 반지름이니까. 그럼 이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 더하기 루트 오의 제곱에 이 곱하기 얘랑 얘랑의 코사인 이 세타. 그래서 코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하게 됐다 이 소리야. 알겠냐, 리오나? 음, 진짜지? 자, 십일 번 문제 가볼게.
왜? 다 했어? 확실해? 꺼져. 내 시험 보고 점수 보고 꼭 해. 알았냐? 컴퓨터 끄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위의 세 점 에이비씨가 있어. 근데 호의 길이가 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가 삼 대 사 대 오라고 했지. 이게 뭔 말이냐면, 여기 봐봐. 원이 이렇게 있는데 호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가 A라고 하자. 에이비가 지금 원의 중심에서 호가 삼, 삼 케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비씨가 여기서 또 여기까지 길이가 사 케이고 오 케이라고 해. 호의 길이의 비는 뭐하고 똑같냐? 호의 길이의 비는 중심각의 크기하고 똑같잖아. 맞지? 쌤의 이해가? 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음. 여기의 각도를 삼 케이, 사 케이, 오 케이라고 놔야 돼. 그럼 삼 케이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오 케이는 합이 뭐가 되냐? 삼백육십 도가 된다, 이 소리지. 얘는 십이 케이가 삼백육십 도니까 K는 뭐가 되냐? 삼십 도죠. 이해 갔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 구십이고 여기가 백이십이고 여기가 뭐가 돼? 백오십 도가 된다, 이 소리네. 최선을 다해. 알았어? 잘 봐. 시간 관리 잘하고. 음. 연락해.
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사라고 그랬잖아. 오케이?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이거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네. 얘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고 그래. 이거 그림 잘 그리자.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원이 이렇게 있고, 자, 여기가 A고, 원의 중심이면, 여기가 B면, 요렇게가 구십 도였지? 오케이? 요렇게가 C고, 삼 대 사 대 오니까 여기는 몇 도? 백이십 도. 여기는 몇 도? 백오십 도였지? 선생님 A가? 그럼 삼각형 지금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야 돼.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사고, 여기도 오라고 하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에 먼저 이거부터 구하자. 사인 구십 도 더하기 얘 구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에 사인 백이십 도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에 사인 백오십 도죠. 얘들은 다 똑같은 거잖아. 팔이네. 팔에 사인 구십 도는 일이고 사인 백이십 도는 뭐가 돼? 사인의 구십 곱하기 일 더하기 삼십 도지. 먼저 이렇게 고쳐놓은 다음에 부호 판단 구십 도하고 삼십 도니까 얼싸니까 플러스에 홀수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사인 백오십 도는 어떻게 되냐? 사인 구십 곱하기 일 곱하기 육십 도지. 구십 도 같다 육십 도 같으니까 얼싸니까 플러스에 홀수니까 코사인 육십 도. 자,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삼에 이분의 일이네. 팔 더하기 사 루트 삼 더하기 사네. 십이 더하기 사 루트 삼. 됐어? 이해가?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 봐볼까? 십육, 십칠 봐보자. 자, 두 지점 A하고 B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하여 A하고 B하고 사이의 거리.
여기를 구해야 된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경로의 두 지점 C하고 D를 측정하였더니 뭐 이렇게 나왔어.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맞죠? 그러면 자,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직각이잖아. 그치? 네? 여기가 지금 특수각 삼십 도네. 오케이? 이 길이를 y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어? 코사인 삼십 도가 y분의 루트 삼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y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y가 뭐가 되냐? 이 루트 삼에 이 돼버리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네. 이해 가나요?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봐볼까? 여기가 사십오 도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칠십오 도지. 사십오에다 칠십오 도 더해주면 어떻게 되냐? 백이십 도니까 여기 몇 도 돼? 육십 도 돼버리네. 오케이? 이해가? 그러면 삼각형 여기에서 뭘 때려볼까? 사인 법칙을 때릴 수가 있겠지. 사인 법칙이 아니라 사인 법칙이 아니구나. 외접원의 반지름이 없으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여기는 이고 지금 여기 비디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구해야 돼. 사인 법칙 해야 되겠네. 여기 비디의 길이 여기를 Z라고 하면 여기 봐봐. 요렇게 봐봐. 이거는 사인 사인 법칙이야. 사인 육십 도분의 그 대변 루트 삼이 여기 사인 사십오 도지? 사인 사십오 도분의 뭐하고 똑같냐? Z하고 똑같잖아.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Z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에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지? 지워지면 Z는 뭐가 되냐? 루트 삼, 루트 삼 지금 루트 이네. 여기서 내가 이게 루트 이네. 쌤 이해 갑니까?
그럼 뭐 끝난 거 아니야? 여기 봐봐. 우리는 이 길이 구해야 되는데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여기는 몇 도야? 사십오 도지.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이고 선분 비디의 길이가 루트 이잖아. 이 x의 길이는 코사인 법칙, x의 제곱은 어떻게 돼? 이의 제곱 더하기 거기 앞에 앉아. 앞에 앉아서 그것 좀 풀어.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코사인 사십오 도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 x의 제곱은 뭐가 되냐? 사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의 이분의 루트 이죠. 그러면 x의 제곱이 육 마이너스 사 되니까 x의 제곱이 이가 돼서 x는 뭐가 되냐? 루트 이. 그래서 루트 이 킬로미터. 이해가나요? 네? 여기서는 사인 법칙을 좀 잘 봐서 길이를 잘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풀어. 들어. 알았지? 프린트 잊어먹으면 안 된다. 알았어? 진짜로 알았어, 몰랐어? 응. 천천히 풀어, 천천히. 마지막으로 교과서 정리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이, 잠깐만. 여기 소연이 이제 마지막으로 시험 보기 전에 내 교과서 있잖아. 쭉 하는 거니까 이거 쭉 천천히 풀어요, 오늘. 됐어요? 자, 그 다음 십칠 번 문제로 갑니다.
자, 다음 그림 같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지금 육이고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십이야. 각 A가 백이십 도인데 지금 여기가 이 등분 했으니까 한 각은 여기 육십 도씩이겠죠. 여기를 D라고 했어. 자, 제일 먼저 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의 에이비 사인 세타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설명이 가? 어? 그러면은 여기 봐봐. 삼십육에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구십 곱하기 일 더하기 삼십 도니까, 자, 플러스의 코사인 삼십하고 똑같지? 삼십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어서 십팔 루트 삼입니다. 문제는 선분 에이디의 길이 구하라고 했지. 뭐 원래 문제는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야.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 얘를 x라고 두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의 사인 육십 도겠죠. 절반이니까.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에 십이 곱하기 에이디의 길이 x라고 놨지? 사인 여기도 몇 도야? 육십 도지? 이거 두 개를 합친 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랑 똑같다 이 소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넓이를 가지고 길이를 구하게 된다 이 소리야. 얘는 삼 엑스의 이분의 루트 삼에 육 엑스의 이분의 루트 삼이 십팔 루트 삼이어서 여기 봐봐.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날아가면 어떻게 되냐? 이분의 삼 엑스에서 이분의 육 엑스를 더하면 이분의 구 엑스가 지금 십팔이네. 구 엑스가 십팔 곱하기 이니까 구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x의 길이는 사. 이 십칠 번 문제는 되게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원래대로 하면 이거 이렇게 주어지고 나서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전체 넓이에서 전체 넓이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을 더한 거하고 똑같다. 에? 오케이? 이걸 가지고 미지수 x를 구할 수 있게 된다. 그런 문제야. 이해 갑니까? 확실하게? 어. 됐어요? 그래요.